66번째 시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시편 66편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일들로 찬양하라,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일들로 찬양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시편 66편에서 다윗은 과거의 지난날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신 일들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경건의 훈련이 되는데요. 현재의 어떠함이 아니라 지난날을 돌아보아 하나님께서 내게 하신 일들을 관찰하는 것은 우리 신앙을 돌아보고 다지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줍니다. 다윗은 과거 이스라엘의 역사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자신의 삶의 여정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를 인도하셨는가를 돌아보고 있는 것이죠. 이런 과정에서 흘러나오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은혜밖에는 없어요. 우리들의 인생이 선하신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결코 설명될 수 없기 때문이죠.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이 자신의 영혼에 행하신 일들에 대하여 묵상하기를 즐거워했어요. 물론 우리들의 삶이 지나치게 과거에 매여 살아가는 것, 이것도 바람직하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믿음과 신앙과 연결시켜서 하나님과 함께 걸어온 지난 과거의 삶을 회상하는 것은 우리의 경건 생활에 굉장히 큰 유익을 가져다 줍니다. 그렇다면 이런 과정을 통해서 다윗이 기억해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다윗이 기억해낸 하나님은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모든 사람들에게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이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오늘 본문 1절, 4절에서 이렇게 고백하죠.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4절 말씀에 보니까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로다 할지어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고 자기 백성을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의 그 사건들을 회상해냅니다. 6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출애굽만한 사건이 어디 있을까요? 그리고 출애굽 사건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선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가장 분명하게 드러나는 사건이었습니다. 다윗은 이 사건을 다시 기억해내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말과 적군을 홍해에 수장시키시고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하심과 하나님의 선하심을, 비록 그 중간에 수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시때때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증명해 내셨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가운데 물같이 부어주셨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만 통치하시는 것이 아니라 온 열방을 지켜보고 계신다라고 고백합니다. 7절 말씀에 보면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그렇게 능력으로 열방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거역하지 말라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권면이라기보다는 경고에 가깝습니다. 이런 하나님, 능력으로 열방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거역하지 말라는 것이죠. 사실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은 교만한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인간이 타락하고 자기 안에 끝없이 강화된 성품이 있다면 바로 그것이 교만입니다. 이러한 죄성에 이끌려 살아가는 한, 그가 교만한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는 그 누구도 결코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순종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이건 성도나 불신자나 다르지 않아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도 교만해져서는 안 됩니다. 세상 만민이 하나님을 마땅히 송축해야 할 것이다. 다윗은 이 땅을 향하여 모든 열방을 향하여 성도나 불신자나 이 땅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모든 사람들은 교만해져서는 안 된다. 하나님 앞에 겸비함과 믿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라고 선언하는 거예요. 8절 말씀에 보니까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여러분, 왜 이럴까요? 왜 이렇게 고백하는 것일까요? 다윗이 송축하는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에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이죠. 9절 말씀에 보니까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라고 고백합니다. 바로 그런 하나님이기 때문에 만민들을 향하여 담대히 선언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속에서만이 아니라 소리내어 들리도록 크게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라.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찬양할지어다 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지금의 어떠함에 매몰되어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심을 바라보지 못할 때가 너무 많아요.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신 일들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해 내셨는지 우리는 다 잊어버리고 우리는 지금에 매몰되어 살아가지만 여러분 그러지 말고 때로는 돌아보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여정 가운데 어떻게 함께 하셨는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돌아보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렸으면 좋겠어요. 이것이 우리 속에서 그냥 감추어지는 것이 아니라 들리도록 보이도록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하고 드러낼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고 교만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잊어버릴 때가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행하신 일들을 우리의 공로로 돌릴 때도 너무 많고 우리의 업적으로 삼을 때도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돌아보아 우리들의 인생 여정 어디 하나 하나님께서 개입하지 않으신 것이 없고 하나님의 선하신 은혜가 아니고서는 결코 지금의 우리가 설명되어질 수 없다는 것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일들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우리의 삶이 늘 하나님을 송축하고 그의 찬양 소리를 우리 마음속에 묻어두는 것이 아니라 크게 들리도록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노래하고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이 있잖아요. 그 일들을 생각해보고 추억해내고 기억해내어 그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일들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오늘을 살아낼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